응? 우당탕탕 생일 케이크 만들기 대소동!
얘들아, 얘들아! <laughs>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어? 무슨 일이야?
오늘이 리키 생일인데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주려고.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너희가 좀 도와줄 수 있어?
당연하지.
나도 도와줄게.
응?
음, 싫어 싫어. 난 바쁜 몸이라고.
나도 빠지겠어.
치, 평소에 하는 일도 없으면서 바쁜 척은 어쩔 수 없군. 도와주면 내가 리키네 햄버거 많이 사줄게.
뭐?
리키네 햄버거? 리키네 햄버거를 놓칠 순 없지. 케이크 만드는 건 이 볼트님에게 맡기라고.
내가 바로 햄버거 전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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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케이크 전문가다. 나에게 맡겨라.
좋았어. 다 같이 한번 해보자고.
냠냠냠! 악태원님, 제가 보내드린 최고급 케이크는 맛있게 드셨습니까?
케이크? 무슨 케이크?
아, 케이크라니 그게 무슨 소리지?
난, 난 모르겠는데.
아, 맞아! 맛있는 생크림이 발라져 있는 그런 케이크는 우린 모른다고.
이 녀석들이!
냠냠! 악태원님, 제가 블루시티에서 케이크를 전부 훔쳐온다면 더욱 맛있는 케이크를 잔뜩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좋다. 블루시티의 모든 케이크를 하나도 남김없이 훔쳐와라.
훔쳐와라!
냠냠냠! 알겠습니다, 악태원님.
기대돼요. 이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빨리 먹어보고 싶네.
맛있게 드세요. 조각 케이크 하나, 머핀 하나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케이크는 모두 내 거야. 전부 다 나가.
음, 케이크를 어떻게 꾸밀까?
케이크는 역시 생크림이지.
아니, 어? 케이크는 초코다.
에, 새미가 뭘 모르네. 당연히 생크림을 발라야지.
뭘 모르는 건 너다, 볼트. 케이크는 당연히 초코다.
생크림이라니까.
응?
생크림!
초코다, 초코!
생크림!
초코다!
생크림!
초코!
으, 생크림이라니까!
어? 이, 초코다! 차, 차, 차!
아, 얘들아, 케이크 다 망치겠어!
이, 자!
안 돼! 뭐 하는 거야? 겨우 완성했네. 볼트랑 세미만 아니었으면 한참 전에 완성했겠어.
리키가 이 케이크를 좋아하겠지?
좋아할 거야. 정성이 듬뿍 담긴 케이크인걸.
이게 무슨 냄새지? 응?
어?
어? 오, 맛있겠는데? 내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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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안 돼! 내 케이크가!
어쩌면 좋아. 수지의 케이크를 뺏겼어.
으, 버그단가?
어?
호출이다. 어서 가보자.
응?
현재 블루시티에 케이크 전문 도둑인 미스터 크림이 나타났다. 미스터 크림은 사람들의 소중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준비한 케이크를 전부 훔쳐가 큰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다.
저 녀석이 수지의 케이크도 훔쳐갔어.
리키를 위해 열심히 만든 케이크인데.
어서 케이크를 되찾아 모두에게 돌려줘야겠군.
좋아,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고.
미스터 크림은 에스 오십일 구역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즉시 출동해 체포하도록.
네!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변신!
변신!
Justice power on!
볼트,
sammy,
맥스,
루시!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laughs> 맛있는 케이크를 잔뜩 훔쳤군. 악태호님이 아주 좋아하실 거야. <laughs> 아, 경찰이잖아. 에이, 이거나 받아라.
엄청난 공격이잖아.
짜증나는 미니 특공대 끝장을 내주마. 이거나 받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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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없어.
위험해! 지, 지, 어. 엄청난 위력이군.
이번에는 어림없다.
멈춰!
자, 자,
잘했어, 맥스.
어,
야!
볼트! 미니 특공대, 아직 이겼다고 생각하지 마라. 미스터 크림, 너에게 힘을 더 주마. 당장 저 녀석들을 끝장내라.
우리도 파이어캅으로 상대한다. 파이어캅 출동! Justice power on!
파이어캅!
파이어캅 플레임 미사일! 치!
네 놈들을 몽땅 케이크로 만들어주지.
파이어캅이 강한 압력에 의해 큰 손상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야.
<laughs> 이제 케이크 커팅을 해야겠군. 냠냠. <laughs>
롤 케이크를 얼려 저 공격을 방어한다. 사이언캅 출동!
사이언캅! 아니!
이제 우리 차례다! Ice Fist! Attack! 마지막이다! 범인 검거 완료! 자, 이제 빨리 수지에게 케이크를 전해주러 가자.
응?